아무도 믿을 수 없었어요. 유에프씨에서 가장 큰 거인이 마치 마천루처럼 케이지 안에 서 있었지만 자신보다 거의 사십 센티미터나 작은 남자에게 무너졌죠. 어떻게 덩치 크고 무겁게 걸어다니던 마크 헌트가 스테판 스트루브를 쓰러뜨릴 수 있었을까요? 탑처럼 우뚝 선 사내 십팔 번이나 서브미션으로 이긴 검증된 grappler, 그리고 디비전에서 가장 위험한 피니셔 중 하나로 평가받던 스트루브는 사연속 피니시 행진을 이어가며 어떤 퍼즐도 풀 수 있다는 자신감으로 들어왔어요. 시작 종이 울리자마자 스트루브는 자신의 긴 리치를 채찍처럼 휘둘렀고 길게 뻗은 잽이 허공을 가르며 헌트는 안으로 들어가기 위해 고개를 숙이고 피하고 흔들어야 했어요. 거리를 좁히려는 시도는 전부 응징당했죠. 네덜란드인의 스트레이트가 깨끗하게 꽂히자 헌트의 얼굴은 점점 붉어졌어요. 관중들은 사모아 베테랑이 이 고통을 얼마나 버틸 수 있을지 궁금해했어요. 일 라운드가 끝날 무렵 희망이 없는 싸움처럼 보였죠. 두 라운드도 비슷한 그림이었어요. 헌트는 끊임없이 앞으로 밀고 들어갔지만 스트루브는 복싱과 킥을 섞으며 작은 상대를 멀리 밀어냈어요. grappling 상황에서는 각도와 지렛대를 이용해 헌트의 방어를 시험했지만 베테랑의 강인함은 무너지지 않았어요. 스트루브가 경기를 끝내려 할 때마다 헌트는 빠져나왔고 고개를 저으며 거인에게 다시 해보라고 도발하듯 버텼어요. 키 차이는 확연했지만 헌트의 의지는 그보다 더 컸어요. 그리고 삼 라운드 전환점이 찾아왔죠. 드디어 헌트가 잽을 피하고 들어가 스트루브의 몸 전체를 흔드는 오른손을 꽂았어요. 관중석은 폭발했고 마천루 같은 몸이 흔들렸어요. 헌트는 피 냄새를 맡았죠. 그는 전진하며 훅을 퍼부었고 스트루브의 몸통을 파고들며 턱을 향해 내리꽂았어요. 그리고 그 순간이 왔어요. 헌트가 괴물 같은 왼손 훅을 날리고 이어지는 잔혹한 오른손이 스트루브의 턱을 강타했어요. 네덜란드인의 무릎이 꺾였죠. 작은 사내가 거인을 무너뜨린 순간이었어요. 헌트는 잔혹한 연타를 퍼부었고 하나하나가 정확히 상대의 턱을 때리며 머리를 뒤로 꺾어버렸어요. 그 소리는 마치 강철을 때리는 대형 망치 같았고 스트루브는 멍해진 채 휘청거렸어요. 관중은 끝이 다가옴을 느끼며 환호했어요. 헌트는 상처 입은 먹잇감을 쫓는 맹수처럼 멈추지 않았어요. 상대를 한 발 한 발 몰아붙이자 스트루브는 비틀거리며 뒤로 밀렸고 팔이 내려온 순간 헌트는 마지막 벼락 같은 펀치를 꽂아 거대한 파이터를 케이지에 쓰러뜨렸어요. 경기장은 믿을 수 없는 광경에 폭발했죠. 마크 헌트, walk-off king은 뒤쫓을 필요도 없었어요. 그는 돌아서며 차분한 얼굴로 자신의 주먹이 모든 의심보다 크게 말했음을 알았죠. 그것은 오래된 진실을 다시 일깨워줬어요. 크기는 잴 수 있지만 강인함은 잴 수 없다는 것. 헌트는 불가능을 잊지 못할 역사로 바꿔놓았어요.